Hello. 오늘은 태양의 피라미드에 갈 겁니다. 원래는 똘랑똥꼬 갈라 했는데 아침에 살짝 늦게 일어나다 보니까 버스는 늦을 것 같고 택시를 탔어야 됐어요. 근데 택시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똘랑똥꼬 내일 가기로 했고 오늘은 그나마 가까운 피라미드에 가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버스 타러 가보자고. 버스 티켓 사러 왔습니다. 한 명당 왕복 비용은 육십입니다. 육십 페소. 사천팔백 원 조금 안 되는 가격이에요.
Ocho.
오 초. 오 초.
Andel.
Andel?
Seis.
Seis. Andel seis. 몰라. 일단 sala 팔 가면 탈 수 있다는 것 같아.
Sí.
Gracias.
아, 오초로 들어가서 Andes 육으로 가라고.
아. 아.
아.
플랫폼은 엄청 많은데 육 번에서 타면 됩니다. 육 번. 한 시간 달려서 피라미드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제 눈엔 보이는데 저 짝에 피라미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입장비는 구십오 페소, 팔천 원 안 되는 가격입니다. 엄청 싸네. 팔천 원 안 되는 가격이니까. 티켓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주고 들어오면 바로 앞에 태양의 피라미드가 반겨주고 있습니다.
어디서 내려간다. 와, 근데 나 진짜
입장권 확인받고 들어오면 피라미드 가기 전에 옆에 이런 기념품 같은 걸 많이 파네요. 어. 야, 이 태양의 피라미드가 이집트 피라미드보다 이 넓이는 훨씬 더 크대요. 굉장히 넓네. 이게 옛날에는 올라갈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다큐멘터리 봤을 때 사람들이 올라가서 여기 태양의 피라미드니까 위에서 태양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그런 모습도 있었는데 지금은 못 드러나게 다 막아놓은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돌멩이가 밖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이런 돌멩이에요. 사람이 들 수 있는. 근데 이집트 피라미드 보시면 그거는 진짜 진짜 말이 안 되는 그런 피라, 피라미드입니다. 이 두 개의 피라미드를 비교해서 보니까 확실히 얼마나 이집트 피라미드가 대단한 건지 온몸으로 느껴지네요. 지금 태양의 피라미드 구경 끝나고 신전 같은 곳 지나가지고 달의 피라미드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가다가 여기만 따로 이런 식으로 지붕 쳐진 주... 말이 안 나오냐 왜? 지붕 쳐진 곳이 있거든요. 벽화다, 벽화. 구경 다 끝났고 다시 버스 타고 멕시코시티 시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멕시코 시내에 들어왔는데 여기서 곱창 타코 한번 먹어보고 가려고 합니다. 와, 여기다. Tripa? Tripa, sí, tripa. 아, dos? 아, no, no, no. Dos? Sí, dos.
어, 밖에 앉아도 되나? 오케이? Sí sí. 곱창 타코가 나왔습니다. 삶은 곱창을 다시 구워서 타코 위에 올려주는 것 같아요.
살짝 살짝 찍어봐.
일단 식감은 진짜 완전 맛있어. 근데 소스랑 고수랑 또띠아랑 같이 먹으니까 곱창의 그 곱창이 조금은 덜합니다. 좀 쌈 싸먹는 느낌이라서 조금은 덜해. 근데 맛있어. 곱창이 너무 맛있어서 곱창 열두 개 포장했습니다. 타코 네 개랑 곱창 따로 해서 포장했어요.
호스텔 도착해서 씻었고 그 rooftop에서 먹어야 되는데 너무 시끄러워. 곱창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고 씻고 쉬어보도록 할게요.
Hello. 오늘은 현재 시각 새벽 다섯 시 똘랑똥굴 가기 위해서 버스 타러 갈 겁니다. 그러면 정류장으로 let's go. 이거 타고 두 시간? Let's go. 지금 버스 내렸고 여기서 한번 갈아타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시 버스 정류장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Dos.
Dos.
Sí. 입장권을 중간에 가다가 구매를 하고 들어갑니다. Gracias.
Gracias.
똘랑똥굴 도착했습니다. 락커 락커 빌려서 옷 갈아입고 가보도록 할게요. 방수 케이스 껴가지고 소리가 조금은 깨질 건데 이해해주세요. 최민식 올드보이. 폭포가 흐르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어디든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오, 추워. 아, 차가! 일단 안에가 굉장히 따뜻합니다. 물이 생각보다 따뜻한데 거기다 나오면 엄청 추워요. 이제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밑으로. 아, 추워. 오, 좋다. Muy bien. <laughs> 어, 잠깐만요. 아니, 안에 있을 때는 진짜 좋은데 밖에 나오니까 너무 추워. 아니, 아니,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야, 이거 잡아.
이거, 이거 맞아? 아니, 이거 버스가 아닌 것 같은데? 그지? 어.
아니 요거 여기 사람들이 이 차를 하나 빌린 것 같아. 내 느낌상 그냥 거기에 낑겨 탄 느낌이거든. 이게 맞나 싶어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드디어 내린다. 아, 아 그러니까 이거라니까. <laughs> 졸라 놀리는데? 아니 저거 저거야 내 생각에는. 그래도 어떻게 왔으니까 오면 됐지 뭐. 왔으니까 됐어요. 갈 때는 저거 타면 되지. 아. 원래는 이 버스를 타는 건데.
못 내려오는 차.
물놀이 다 끝나고 이제 다시 멕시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오늘은 어제 그렇게 똥꼬에서 집 도착해서 너무 잘 잤고, 오늘은 헝가리에서 만난 멕시코 친구가 있거든요. 지금 그 친구가 여기 멕시코 시티 근처에 푸에블라라는 도시가 있어요. 거기에 있다고 해서 그 친구 만나러 갑니다. 그럼 먼저 버스 타러 가볼게요. 저 원래 쓰던 선글라스가 온천에서 부서져서 여기 오십에 팔길래 한 사천 원 이거 하나 사서 가겠습니다. 득템 완료.
Hola, 어, 푸에블라?
Cuatro? Sí. 버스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에블라 도착했고 이제 택시 타서 디에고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일단 친구 말하긴 팔십으로 했는데 지금 우버 잡으려니까 한 백사십 정도 나오거든요. 혹시 몰라서 현지 택시 물어봤는데 이백 부르네. 친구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 집이 정확히 어딘지 몰라서 뭐 사람 보내준다고 하네요. 아, hola.
Hi.
Hola. 아, nice to meet you too.
Nice to meet you, Roberto.
로베르토.
Yeah.
아, 델타.
Okay.
지금 디에고는 집에 없어서 여기 룸메이트 같이 사는 친구들 그 집에 일단 들어왔습니다. 한마디로 디에고 집이기도 하죠. 지금 다 같이 밥 먹으러 왔습니다. 밥이라기보단 콘, 옥수수. Gracias. 이게 소스 고르고 옥수수랑 감자칩 있는 데다가 뭐 치즈랑 해서 이렇게 다 뿌려줍니다. 약간 탄수화물에 탄수화물에 탄수화물인데 야, 맛 죽이는데? 음. 음. 맥주가 땡기는 맛이어서 맥주를 사와서 집으로 왔습니다. <laughs> Salud. 어, 맛있네. 이거 십이월에만 약간 에디션으로 파는 그런 술이라는데 꽃 들어가 있는 그런 술이거든요. 장미 느낌? 맛있습니다.
How was it?
I like it. No K-pop. No K-pop.
오늘은 이렇게 술 먹고 수다 떠는 걸 끝으로 이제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오늘은 지금 디에고는 아침에 시험 있다고 학교 시험 보러 갔고, 어제 여기 같이 있는 친구, 이 친구는 오늘 학교를 안 간대요. 그래서 이 친구랑 뭐 학교 구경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되면 학교 구경 좀 했다가 아침 먹을 생각입니다. 여기가 지금 의대 건물이라는데 제가 엄청 똑똑하냐 하니까 <laughs> 엄청 똑똑하대요. 어딜 가나 의대는 다 똑똑한 것 같습니다. 여기 그리고 다 철장으로 막혀 있어서 일반인은 못 들어가고, 여기 학생 학생증이나 이제 외부인은 이거 작성하는 거 있는데 작성해서 큐알 코드를 받아야 됩니다. 와, 지금 축구장만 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미식 축구장 하나 있고 야구장도 있고 그 뒤로 학교인데 진짜 엄청 큽니다. Can I sit in library?
Oh, let's go.
Okay. Because you say too, it's so beautiful.
Yeah, it is.
<laughs> Oh shit. 진짜 크다. 여기 삼 층은 좀 더 공부하는 곳인데 엄청 잘 돼 있네. 어제는 여기가 꽉 찼대요. 어제 그 시험 준비한다고 공부하느라 여기가 꽉 찼대. 지금 이제 학교 구경 다 끝나고 밥 먹으러 갈 거고, 여기 학비가 들어보니까 엄청 비싸요. 일 년에 한 천삼백만 원 정도 낸답니다. 제가 한국 학비는 잘 모르는데 아무튼 한국보다 비싼 것 같긴 해. 여기가 학교 구내 식당인 것 같아요. 아, sí.
Yeah.
아, 아, 예.
Like Subway.
친구 따라서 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 su ticket de ese lado, por favor.
Sí, gracias. 아, 가격은 오십사입니다. 오십사 페소. 학교라고 해서 그렇게 싼 것 같진 않아요. 밖에랑 비슷해. <laughs> Gracias.
It's sour cream.
Sour cream, okay.
Yeah.
Yeah.
Uh, yeah. Over there. Uh, yeah, picante.
Picante? It is just free, right?
Yeah, yeah, it is.
아, 여기 있는 거는 다 공짜랍니다. 빵이랑 잼. 이거 음식 하나 사면 아까 저거랑 이거까지 오렌지 주스랑 뭐 커피 이거 다 공짜랍니다. 대박이네.
Good?
Yeah. 요건 아는 맛이거든요. 베이컨에 계란? 요건 약간 라자냐 같은 느낌인데 이 안에 내용물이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맛있어. 그리고 mashed potato는 와, 죽여줍니다. 이거 진짜 그냥 완전 부드럽고 와, 끝장나. 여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 음.
지금 학교 구경 끝나고 밖으로 나왔는데 학교 바로 앞에 길거리에 바가 엄청 많습니다.
Los mangas.
Mangas?
Yeah.
It's cartoon.
Yeah.
아, and Naruto, One Piece.
Yeah, yeah, things like that.
<laughs> 네. <laughs>
<laughs> Bonito.
지금 푸에블라 근처에 있는 촐룰라라는 도시거든요. 여기에 피라미드를 기반으로 하고 이 피라미드 위에 조금 더 쭉 올라가면 성당이 세워져 있습니다. 성당 바로 옆에 전망대가 있거든요. 야, 한눈에 다 보입니다. 저녁에 오면 이쁠 것 같아. 시장 구경하러 왔는데 시장이 좀 크네. 시장 둘러보니까 우리 한국에서 편육 먹잖아요.
No, pero como la bola es.
편육이랑 비슷한 그런 것도 파네요.
Ah, okay. Yeah, it's belly.
Belly?
Yeah.
아, not, not here.
No, not here. No, it's belly, just belly.
아, just belly.
Yeah.
아, 먹거리도 있고 옷 파는 데도 있고 취급하는 게 많네. It is pig skin, right?
Yeah.
여기는 돼지 껍데기를 이렇게 튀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팔더라고요. 국물에 적셔 먹으면 맛있습니다. How is your taste? It's good?
Great, yeah. I knew nothing, but I did everything.
Yeah. <laughs> Ah.
Yeah. <laughs> So what's up?
<laughs>
Where have you been? Do you like the downtown?
Yeah, just pyramid. Yeah, downtown. Just uh, it's just cream.
No.
아.
You can take the
맛이 좀 신기하네. 코코아라고 했는데 조금 쓴 것 같기도 해요. 다크 초콜릿 맛? 이 액체 먹으니까 코코아인데 미숫가루 맛이 좀 납니다.
Can be.
아, 메뚜기.
Grass, grass.
메뚜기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신기하네. 맛있긴 한데 별로 내 스타일은 아니다.
¿A cuánto los vendes?
바삭바삭하고 고소한데 좀 짜다. 시내 구경 다 끝나고 촐룰라에서 디에고 부모님 집 톨루카로 지금 넘어가야 돼요. 가는 거는 뭐 블라블라카, 그 여기 해외에서 이용하는 건데 약간 차 쉐어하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그거 이용해서 갈 것 같아요.
¿Qué tal, Diego?
Gerardo, ¿verdad?
Sí, correcto. ¿Qué tal?
Creo que mejor, ¿no?
¿Listos?
<laughs> 몰라.
Hola.
Entonces, Diego y Miguel, ¿verdad?
지금 블라블라 타고 멕시코시티 도착해서 서브웨이 타고 다시 우버 타고 버스 정류장 도착해서 여기서 최종적으로 톨루카 가는 버스표 산 다음에 톨루카로 갈 것 같습니다. 어우, 집 가기가 좀 힘드네 이 친구. 지금 버스 타고 도착해서 이제 걸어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Ah, this is my dad.
아, it's papa?
Yeah. <laughs>
아, sí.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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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was the trip?
Ah, it's, ah, it's perfect.
Uh, it's kind of yeah, slow.
Yeah. 집이 굉장히 넓네.
친해졌습니다. 이제 짖지 않아요. Hello, hola. Ah, mother, mama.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Yeah. <laughs> See, Diego's brother.
Welcome. Yeah.
See, nice to meet you.
Este, ¿te vas a llevar el coche? No.
Hello. 오늘은 아침밥 먹고 친구랑 같이 피라미드 보러 왔습니다. 멕시코의 피라미드가 멕시코 시티 근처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저기 많이 있답니다. 톨루카 근교에도 피라미드가 있어요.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편안하고 한적하게 아주 좋게 구경하는 것 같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We laugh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